예, 우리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칠 장, 새 찬송가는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백십칠 장, 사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광명의 처소는 어느 길로 가며 흑암의 처소는 어디냐? 내가 능히 그 지경으로 인도할 수 있느냐? 그 집의 길을 아느냐? 내가 아마 알리라. 내가 그때에 났었나니 너희 연수가 많음이니라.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전쟁과 격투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저축하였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말미암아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말미암아 땅에 흩어지느냐. 아멘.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욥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욥이 당한 고난과 관련하여 이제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욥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당하는 고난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고 계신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질문들을 통하여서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 주시며 그 뜻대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심으로써 고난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사라는 사실을 가르쳐 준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하기에, 즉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행하시는 일이 바로 고난이, 고난도 그와 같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바로 그 창조주 하나님께 왜 고난을 주시는지 질문하거나 답변을 요구하는 것은 피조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고요. 즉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다면 우리는 그 뜻대로 행하시는 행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 이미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빛이 있으실 때 빛이 창조되었고 또 바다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 모든 것들이 순종함과 같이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 왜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까? 어떻게 그 일을 행하셨습니까? 라고 나에게 가르쳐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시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고 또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합당한 모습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그 뜻대로 행하시는 주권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시고 더 그것을 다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지만 그것을 다 알려고 하거나 이해하려고 하는 것도 자신을 하나님처럼 높이려고 하는 교만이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께 이와 같이 묻고 또 대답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즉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질문들을 통해서 욥에게 이렇게 묻고 계시는데요. 네가 창조주냐? 나와 같이 창조의 일에 네가 동역하였고 이 모든 것들을 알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심으로써 바로 욥은 창조주가 아니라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창조주심을 드러내시고 그 앞에 잠잠할 것을 요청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게 되겠지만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그 뜻대로 행하셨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이 내용은 내가 창조주고 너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이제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라는 식으로 그를 위협하고 그를 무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것을 가르쳐 주심으로써 욥으로 하여금 고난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시고 계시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뒤에 가게 되면 계속해서 이 질문들을 통해서 이제 왜 고난이 부여되고 있고 왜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하나씩 설명해 주고 계시는데요. 이런 모든 것들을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의 바탕을 준비시키고 있다는 사실. 즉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말씀, 창조주의 말씀을 들을 마음의 준비를 시키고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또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어떤 의미에서는 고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재정립하고 또 그것이 무엇인가를 더 분명하게 깨닫도록 이끄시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그 뜻대로 행하신다는 사실, 그 주권대로 행하신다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막무가내로 아무렇게나 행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아름답게 질서를 따라서 조화 있게 이 모든 것들이 진행된다는 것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바로 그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앞에서 했던 말들을 반복하고 강조하면서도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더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구 절로 이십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욥에게 한 질문이십니다. 광명의 처소는 어느 길로 가며 흑암의 처소는 어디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여기 광명이라고 하는 것은 빛을 말하고 흑암이라고 하는 것은 어두움을 말하는데요. 바로 그 빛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그 빛이 머무는 장소가 어디인지를 알고 있느냐. 또 어두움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그 어두움이 머물고 있는 장소가 어딘지를 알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여기 광명과 흑암은 단순히 빛과 어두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낮과 밤과 같이 하루가 시작되고 하루가 마무리될 때에 낮과 밤이 계속 반복되고 번갈아가면서 진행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언제 아침이 시작되고 또 저녁이 이루어지며 그 아침이 시작될 때 저녁은 어디에 있고 또 저녁이 시작될 때 아침은 어디에 머물러 있다가 나타나는지 그 모든 빛과 어두움이 어떻게 교차하고 진행이 되면서 이 모든 만물이 운용이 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 보게 되면 내가 능히 그 지경으로 그 있는 처소로 나를 인도할 수 있느냐, 그 집의 길을 알고 있느냐라고 물으시면서 바로 이 모든 빛과 어두움 이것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또 그 근원과 시작이 어딘지를 물으심으로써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한 번 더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이십일 절 보게 되면 내가 아마 알리라, 내가 그때에 났었나니 너희 연수가 많음이니라. 이것은 반어법인데요. 만약 네가 이 모든 것들을 알고 있다면 너는 그때 이미 태어났거나 그 전에 태어난 존재일 것이고 네가 연수가 많다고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말을 통해서 오히려 욥이 하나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그가 그때 태어나지 않았었고 그의 연수도 짧으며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앞에서 말한 것처럼 네가 이 모든 것들을 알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당당하게 질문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네가 창조주고 또 그와 같은 상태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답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것도 대답하지 못하면서 네가 이와 같이 행하고 있는 것은 합당치 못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십구 절에서 여기 광명의 처소와 그리고 흑암의 처소라는 그런 말을 통해서 광명과 흑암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두 가지는 서로 대조되는, 즉 빛과 어두움 또는 낮과 밤과 같이 서로 대조가 되는 그런 현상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것은 인생의 일과도 연관시켜 본다고 한다면 순경과, 순경과 역경을 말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광명은 우리에게 있어서 순경과 같이 평안한 때를 말한다고 한다면 흑암이라고 하는 것은 어두움의 때인데요. 바로 역경과 같이 고난의 때를 말하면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도 어떤 때는 광명이 비치는 것과 같은 때가 있기도 하지만 흑암과 같이 고난의 때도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 욥으로 하여금 욥에게 평안한 때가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과 같이 이런 고난의 때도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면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라는 사실, 하나님은 빛도 창조하시고 어두움도 창조하시며 빛과 어둠을 번갈아 가면서 이와 같이 운용해 가심으로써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과 같이 인생에게 있어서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는 평안함과 또 복된 삶을 운용, 인도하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의 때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 사십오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나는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하나님은 빛만 창조하시고 어두움은 원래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어두움도 창조하셨고 빛도 창조하셨고 빛과 어두움을 모든 것을 다 운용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도 주시고 환난도 주시는 분이시며 욥이 이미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는 것이 합당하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라고 입술로 고백하고 범죄치 않았던 것처럼 이와 같은 사실을 인정해야 하고 또 그와 같은 것을 믿고 확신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설명해 주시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만 주시고 고난은 주실 수 없거나 또는 주셔서는 안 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도 주실 수 있지만 고난도 주실 수 있는 창조주시라는 사실과 주권자라는 사실을 먼저 인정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뒤에 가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창조주로서도 우리에게 고난을 부여하시지만 그분은 의로우신 분으로서도 그 의를 따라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사실 또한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알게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에는 불의함이 없고 그것은 정당하며 하나님께서 마땅히 행하실 분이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셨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따지거나 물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맑은 날을 주셨을 때 감사하지만 비가 오게 하셨다고 해서 따지거나 왜 비를 내리시냐고 하나님께 항변할 수 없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그 주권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뜻을 따라 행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에 합당하게 반응하는 것이 인생의 바른 모습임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모든 일을 행하시지만 그러나 그 일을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한 번 더 설명해 주고 계시는데요. 이십이 절 보게 되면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전쟁과 격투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저축하였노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즉 여기 이십이 절에서 눈이라고 하는 것과 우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고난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의 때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이런 눈과 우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이십삼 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가지고 환난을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전쟁과 격투의 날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 세상에 눈과 우박을 내리셔서 그들을 고통케 하고 힘들게 하는 일들이 어떤 때는 환난, 환난과 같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드러내시고 증거하시는 방편으로도 사용하시지만 또 다른 편에서는 전쟁과 격투의 날을 위하여 그들을 도와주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는 방편으로도 사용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게 하시거나 또 여러 가지 우박이나 또 여러 가지 기상이변 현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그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특별한 역사들을 일으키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바로 눈과 우박이나 여러 가지 기상이변과 같은 이런 현상들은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심판하시고 진노하시는 방편으로도 사용하시지만 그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도우시고 이끄시는 방편으로 사용하사 악인들은 물리치시고 그 백성들은 보호하시는 그런 방편으로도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는 한 번 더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광명이 어느 길로 말미암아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말미암아 땅에 흩어지느냐라고 물으심으로써 광명과 뒤에 동풍이라고 하는 것은 건조하고 따뜻한 바람이지만 식물을 말리고 고통케 하는 그런 바람이기도 하는데요. 이와 같이 모든 것들이 어느 길로 진행하고 또 어떻게 나아가는지 내가 알고 있느냐고 물으심으로써 이 모든 것들을 일으키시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다가오게 하실 수도 있지만 또 우리에게 해가 되게도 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심으로써 그 모든 것을 결정하시고 운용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고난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그 선하신 뜻을 따라 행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며 바르게 받아들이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할 것이며, 특별히 택하신 백성들에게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를 따라서 진행되고 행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망하거나 멸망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를 연단하시고 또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영광을 맛보며 그 능력을 깨닫게 하시는 방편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그 일에 감사하고 또 그 뜻을 따라서 바르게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른 모습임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런 은혜를 다시 한번 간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주목하면서 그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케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은혜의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이 온 땅에 증거되고 주무실 그날까지 택하신 백성들이 구원받는 이 놀랍고 복된 일을 위하여 주께서 이 세계를 운용하시고 또 모든 것들을 주장하시며 인도하신 줄 믿사오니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그 영광의 날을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바르게 잘 감당하며 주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중에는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 상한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며 하늘의 영광과 그늘로 충만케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있사오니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저녁에 있을 예결산위원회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리며 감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할 때에 주의 뜻대로 바르게 잘 계획하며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또 주중에 있을 김장과 또 다음 주부터 재개되는 주방구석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교회를 바르게 섬기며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교제하며 주의 이름과 그 영광을 따라서 교회가 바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귀한 시점에 와 있사오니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지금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 중심교회가 복음의 영광으로 더욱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더욱 헌신하는 믿음의 일꾼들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